오늘 이제 이 레슨을 옆에서 같이 봤는데 뭐 질문이 있다면?
바이브레이션을 아주 새끈하게 하려면 어떻게 돼요?
음. <laughs> 새끈하게, 바이브레이션 새끈하게 하는 방법.
팝 딱 그런 느낌.
아니, 팝에도, 아, 오케이.
저 하나마나 하는 느낌인데 막 느낌 있게 하는 거 있잖아.
아,
저스틴 비버 느낌. 저스틴 비버도 팬이 오셔가지고.
아, 저스틴 비버 같은 바이브레이션 어떻게 하는지는 저스틴 비버한테 물어봐야 되고, 아, 나는 내 노래 가르쳐주는 사람이니까 내가 어떻게 하는지를 말해줄 수 있는데, 아, 이 바이브레이션이라는 게 사실 방식이 되게 여러 가지고 말 그대로 느낌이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노래 느낌이 달라져요. 근데 이렇게 지금 원진님처럼 바이브레이션을 하면 내가 그게 컨트롤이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똑같은 방식으로 바이브레이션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바이브레이션 방식을 아까 말한 좀 새끈하게 하고 싶다고 하면은 일단 외국 음악을 들어봐야 돼. 이제 저스틴 비버는 그 어떻게 하냐면 그게 타고난 거야. 그거는 타고난 방식이고 연습을 해서 되는 게 아니야. 그거는 서양 친구들은 특유의 그런 바이브레이션이 있어요.
어,
근데 그거는 어 이렇게 우리가 뭐 훈련법으로 할 수 있는 바이브레이션이랑 좀 다른데, 그렇다고 그거를 이제 타고나지 않은 사람은 그렇게 못하느냐? 그게 아니에요. 메시가 있다고 쳐. 메시가 공을 차는 거를 자기가 어렸을 때부터 그냥 자기는 이렇게 맞았는데 그냥 날아가는 애가 있고, 누구는 걔 펌만 흉내낸다고 그렇게 날아가는 게 아니거든. 거기 어떤 메커니즘이라는 게 있잖아. 근데 그게 누군가 연습을 하면 그 메커니즘을 깨닫게 되는 경우가 있고, 너무 안 타고난 친구는 아무리 연습해도 그 메커니즘을 모르는 사람이 있어. 이런 사람, 마지막 같은 사람도 계속 차다 보면은 어느 순간 어? 한 번은 잘 맞을 때가 있거든. 그럼 그 느낌을 한 번 알았으면 그 느낌이 나올 때까지 계속 연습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조금씩 그 이렇게 만든 확률이 올라가. 근데 이거를 메시한테 물어보잖아? 그럼 어떻게 차는 거 물어보면 얘는 몰라. 그냥 자기는 차면 그렇게 날아가니까. 나 그냥 날아가는데? <laughs> 이거랑 그 친구한테 어떻게 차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면은 되게 설명하기 어렵다는 거지.
어, 그 스타일이 더 배우기 힘들다.
그렇죠. 근데 연습한다고 영원히 못하는 건 아니다. 근데 그거는 일단은 어떻게 하느냐, 일반적인 보컬 트레이닝의 단계에서 알려주는 바이, 바이브레이션 법을 먼저 몸에 자연스럽게 익혀야 돼요. 그게 익은 다음에 자기 스타일을 찾는 거야. 또 뭐 흔히 뭐, 뭐 베컴 뭐 이렇게 프리킥 하는 거 보면은 포즈가 되게 이상하다 라고 말하는 경우가 있고, 음바페 뛰는 거 보면은 팔이 이상하다는 사람들이 있어. 저렇게 비대칭으로 막 몸을 움직이는데 뛸 수가 있다니. 근데 그거는 정상적이지 않지. 근데 그렇게 뛰는데 빨리 뛰는 걸 어떻게 해? 근데 아무나 개처럼 뛴다고 그렇게 나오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그냥 원래 빨리 뛰는 방법을 일단은 배워야 돼. 그 포즈로 뛰어보고 그게 몸에 익다 보면은 자기의 버릇이 나오면서 자기만의 더 빨리 뛸 수 있는 방법이 나오는 거예요. 노래도 마찬가지예요. 기본적으로는 바이브레이션을 하는 방법이 있어요. 제가 영상에도 설명을 드렸지만 그 방법을 몸에 완전히 익혀야 돼요. 그게 막 술술 나오면 그 다음 단계는 다른 사람이 어떻게 했을 때 그 소리가 나오는지가 들리는 경지가 와. 어?
이렇게 했을 때는 뭐 함께 듣던 노래가 했는데 누구는 막 함께 듣던 노래가 뭐 이렇게 했어. 함께 듣던 노래가 뭐 이런 사람도 있어. 그러니까 제가 이거 막 흉내를 내잖아요. 이게 듣다 보면 아, 이 사람은 이렇게 하는구나를 내 목으로 흉내를 낼 수 있게 돼. 그때까지는 주구장창 연습을 해야 된다. 뭐 이렇게밖에 설명이 안 되겠네요. 근데 저스틴 비버는 그냥 되잖아요. 맞아요. 걔는 다섯 살 때부터 그렇게 됐어. 어쩔 수가 없어. 그건. 부모를 탓해야지 뭐 어떡하겠어. 어, 윤우 혹시 질문 노래하면서 그냥 막 궁금했던 거. 어.
노래하면서 이제 뒤로 하면 숨 차니까 숨이 짧아지는데 그 노래 부르기 그 직전에 숨을 마시고 들어가야 되는지 그 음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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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냥 오늘 뭐 레슨이랑은 상관없지만 숨이 모자른데 어떻게 호흡을 관리해야 숨이 안 모자르느냐 이걸 이제 물어봤는데, 뭐 노래 들어가기 직전에 그럼 숨을 들이셔야 되느냐? 너무 당연한 거야. 숨을 들이신 만큼 내뱉는 시간이 길어져요. 근데 이거랑 똑같아. 친구랑 숨 오래 참기 대회하면 누가 하나 하는데 <gasps> 이런 사람이 항상 제일 빨리 져. <laughs> 이러면 푸! 이렇게밖에 안 돼. 그러니까 적당히 들이마셔요. 본인이 숨이 모자른 사람은 항상 그게 자기 컴플렉스가 있기 때문에 더 그때 긴장하게 되고, 긴장한 상태로 숨을 많이 들이마시면 빨리 그걸 해소하고 싶어지는 게 인지상정입니다. 그래서 적당히 들이마시는 연습을 해야 되는데 그게 왜 안 되느냐? 여러분은 노래방에 가서만 노래를 해서 그래요. 그러니까 노래 연습 시간이 없고 늘 실전만 있는 거야. 늘 누구 앞에서 노래할 시간만 있다 보니까 그때마다 긴장이 돼. 그러니까 이거를 숨이 안 차게 하는 방법은 그걸 혼자서 많이 불러보는 거야. 어떻게 숨을 들이셨을 때 이 파트에선 어? 이 정도 들이시니까 숨이 안 차네? 이거를 본인 스스로 알아야 돼요. 그 다음에 아까 처음 말씀드린 것처럼 한 번에 너무 많이 들이시려고 할 필요는 없어요. 딱 적당한 만큼만 들이셔야 됩니다. 그 다음 세 번째, 이게 진짜 중요한데 사실 질문에선 어떻게 숨을 들이셔야 숨이 안 찰까요? 라는 질문에 가깝지만 사실 질문이 잘못된 거예요. 숨이 안 차려면 내쉬는 걸 잘 내셔야 돼요. 보통은 이제 뒤로 갈수록 숨이 찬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높은 음으로 갈수록 몸도 긴장하고 호흡을 많이 내쉬게 돼 있어요. 왜냐면 그 음이 부담스러우니까. 한 번에 빵 그 음을 내고 싶으니까 흐악 소리를 내게 된다고. 근데 그러면 숨을 확 내셔서 당연히 숨이 더 모자라져요. 근데 노래에서는 여러분 높은 음에서만큼은 숨을 안 쉬는 거에 가까워요. 거의 호흡을 더 아껴야 돼요. 그래서 노래를 잘하는 사람들은 고음이 더 어떻게 보면은 좀 숨이 안 찬다 그래야 되나? 저음일 때 숨이 많이 차는 게 당연한 거예요. 그걸 어떻게 설명해야 되냐면, 아, 내가 이 음을 냈어. 이거 낮은 음을 낼수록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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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낮아질수록 숨이 많아지는 게 정상이에요. 원래. 그럼 올라갈수록 원래 숨을 아낄 수 있어야 되는데 올라가는 음에서 숨을 많이씩 내쉬는 것 자체가 원래 노래할 때 부자연스러운 상황인 거예요. 아셨죠? 고음을 낼 때 호흡을 최대한 적게 써라. 핵심입니다.
센 음은 센 음.
센 음은 세게 낼수록 그 액센트를 주면 안 돼.
호흡 많이 나와.
음을 낼 때. 뭐 오래된 노래로 뭐 예를 들면 일반적인 초보들 중에 노래 좀 한다. 본인이 상이라고 생각하는데 제 생각엔 중인 친구들의 스타일. 오래전에 함께 듣던 노래가, 이게 이제 제가 생각할 때 사실 중한데 본인들이 상인 줄 아는 친구들 이렇게 한다고. 근데 이거랑 오래전에 함께 듣던 노래가, 이거랑 아예 다르잖아. 그러니까 숨을 내쉬는 느낌이 안 들어. 함께 듣던 노, 이렇게 팍팍 숨을 쉰다고. 이러면 당연히 숨이 모자르지. 물론 제가 지금 뭐 이렇게 시범을 보일 때 저는 숨이 안 차잖아요. 근데 저는 그냥 호흡이 긴 거고, 가수니까 그거랑 다르게 일반 분들은 이러면 숨이 찬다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호흡을 하면 안 된다. 그러니까 높은 음이 왔을 때 내가 거기에 높은 음을 내기 위해서 액센트를 주는 행위가 완전 잘못됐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그 다음에 혹시 준우 질문 있어? 아예 없어? 그러니까 원래는 못할수록 질문이 없어. 수업도 해보면 그렇잖아. 공부 시간에도 공부를 못하는 친구들은 질문이 없어요. 모범생들이 질문이 많지. <laughs> 공부를 잘하면 궁금한 게 많거든. 선생님이 알려준 것만으로는 부족한 친구들이 있고, 선생님이 알려준 것도 벅찬 친구들이 있고. 오늘 질문 많이 배웠지. <laughs> 이미, 이미 너무 <laughs> 과식했어. 오늘 노래 잘 들었고요. 저는 혼을 안 낸 줄 알았는데 주변에서 혼을 냈다고 하니까 또 죄송하고, <laughs> 최대한 더 캄 다운 해가지고 다음 노래 보내주신 분한테는 조금 더 제가 부드럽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열정이라고 생각해 주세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혼을 낸 거는 아니고 약간의 좀 이렇게 좀 힘을 준 거는 혹시나 상이라고 생각할까 봐 그게 너무 걱정돼가지고. <laughs> 왜 왜?
그렇게 뻐기는 느낌은 아니었는데.
아니, 아니, 그러니까 뻐기는 느낌이 아니야. 그냥 열심히 하셨는데 이제 이걸 보내주시면서 이 정도 바이브레이션이 괜찮을까요? 이제 여쭤보는 걸 수가 있으니까 이건 이제 적당하지 않다. 이건 더 잘해야 된다는 말씀 드리는 거예요. 뻐긴다는 얘기가 아니고 그래도 이 정도면 괜찮지 않나요? 이게 이제 이렇게 물어보시는 걸까봐 그렇진 않다. 이거보단 더 잘하시는 게 좋고. 그런데 그러니까 오늘 영상 처음에 오늘 친구들이 얘기했잖아요. 근데 이 정도면 뭐 저는 듣기 좋은데요? 이게 이제 일반적이란 말이에요. 여기서 만족하시려면 이렇게 하시면 되고, 저한테 이걸 이제 파일을 보내주셨다는 거는 그래도 평가를 한번 받아보고 싶고 제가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게 이제 궁금해서 보내주신 거니까, 일반적인 분들이 생각했을 때는 지금 이게 중이었다. 그리고 이제 저는 하였다. 그리고 이제 저처럼 하시기 위해서는 그럼 이제 훨씬 더 연습을 하셔야 된다. 근데 뭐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화이팅! 그럼 다음에 또 다른 분 레슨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